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앤더재우입니다. 네, 약간 목소리가 좀 잔잔하죠? 어, 살짝 지금 새벽에 녹음을 하고 있어가지고 음, <laughs> 잔잔한 느낌으로 오늘 영상 잔잔한 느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뭘 만들고 있느냐? 어, 이게 약간 모던하우스긴 모던하우스인데 음, 살짝 특이하다 볼 수 있어요. 음, 유리가 준내게 들어간 어, 사생활이 거의 없는 그런 모던하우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shader랑 옵티파인을 끼면 유리랑 그 약간 빛의 조화가 엄청나거든요. 어, 그냥 마크랑은 완전 차원이 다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걸 최대한 살려가지고 완전 멋지게 포장을 하면 어떤 건축물이 나올까 해가지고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모던하우스가 우리가 알던 형태랑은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모던하우스를 만들 때 형태를 거의 생각 안 해뒀어. 그냥 유리만 뭐 많이 커가지고 만들어야지 라는 생각만 가지고 갔기 때문에 뼈대가 좀 오락가락 해가지고 뼈대는 어, 빠르게 스킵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뼈대 잡는 팁 같은 거를 좀 알려드리자면 그냥 좀 널널하게 잡으면 좋아요. 왜냐면 안에 벽도 만들고 그리고 인테리어도 좀 어느 정도 해야 되니까는. 그리고 다 만들어졌을 때를 생각을 하며 어, 면 다 채워졌을 때 생각하면서 좀 지으시면 좋습니다. 근데 뭐, 뭐 맨날 하는 얘기죠? 이제 뼈대를 다 만들고 면을 채우기 전에 약간 이런 식으로 어, 좀 꾸미는 작업? 아무튼 뼈대를 좀 꾸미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리플레이 녹화하면서 어, 유튜브를 봤었나? 딴짓을 했나? 음, 각도가 참 애매하죠. 어, 만드는 걸 보셔야 되는데 전체 잘 찍고 있고 지붕도 이렇게 유리를 넣으려고 어, 구멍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만들면서 참 이, 어, 검정색 콘크리트랑 자작나무가 잘 어울린다 생각이 들었어요. 음, 약간 조화 있지 않나요, 여러분들? 어, 물론 shader 빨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슬슬 메인 하이라이트 유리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리가 옵티파인 빨이랑 어, shader 빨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든 음, 그런 블럭이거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냥 오리지널 기존 마크 유리는 어, 개구려 진짜로. 응, 님시나 님시. 진짜 별로예요, 텍스처가. 그래서 모장이 어, 하루빨리 저 유리 경계선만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만 음, 언젠간 해결되겠죠? 또 봐봐 이거. 이거 저 뒤에 가서 작업하고 있는 거 봐줘. 나 왜 이걸 안 찍었냐? 나 왜 작업하고 있는 거 저 안 찍었지, 여러분들? 어, 아무튼 이런 식으로 좀 자작나무 더 많이 넣어줬습니다. 음, 약간 분위기 있고 분위기보다는 아무튼 좀 규칙적이게 넣어줬습니다. 아니, 각도를 이따구로 찍어놨네 진짜로. 그리고 이제 아래쪽 창문 해주기 전에 어, 자작나무로 뭘 하고 있죠? 저게 약간 창틀 같은 건데 그냥 통으로 다 박아버리면 재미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네, 만들어줬습니다. 좀 괜찮죠? 그냥 통으로 다 가는 것보다 괜찮은 유리가 됐죠. 유리? 창문? 아무튼 이제 다음에 올라갈 영상이 모던하우스 잘 짓는 꿀팁 같은 건데 어, 여기서도 이제 굉장히 말할 꿀팁이 많거든요.
약간 비법, 방법? 지금 보이는 것만 해도 눈치 살짝 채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 그런데, 어, 다음 영상을 위해 남겨둘게요. 그리고 이제, 어, 기본적인 인테리어만 해줄 겁니다. 계단은 이제 이 층이 있는 이상, 음, 무조건 필요하죠. 근데 계단을, 어, 나무로 할 걸 그랬어. 지금 보니까 너무 안 어울려. 이렇게 약간 바꿔보기도 했거든요, 계단 모양을. 근데 그렇게 막 어울려 보이는 계단은 아니네요. 음. 그리고 이 집에 꼭 필요한, 어, 조명을 지금 보, 보이시죠? 어, 저기 위에, 저기 위에 또, 어, 지 혼자 만들고 있는 거? 어. <laughs> 어, 꼭 필요한 조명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또 이제 shader 바를 좀 받으려면, 어, 조명이 꼭 필요해, 진짜로. 음. 여기도 보시면, 어, 도넛 모양 조각. 어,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냐, 카메라. 아, 진짜 카메라 일 안 한다, 진짜로. <laughs> 아무튼, 어, 이 엽전 도넛 같은 그런 조명. 그리고 여기가 이제 침실 인테리어. 어, 이제 이 층이거든요. 이 층? 아, 삼 층이거든요. 삼 층에서 딱 해지는 거 보이고 자는 그런 스타일. 물론 내가 해지는 걸 담진 못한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스타일. 음. 아, 침대 보니까는, 어, 녹음 빨리 끝내고 자러 가고 싶네요. 지금 목소리도 지금 살짝, 어, 자고 싶은 그런 목소리죠. 그리고, 어, 아래 보이면 저거 탁자? 탁자라 해야 되나? 테이블이에요. 음. 위에는 전등이고 뭐 그냥 대충 <laughs> 어, 대충 만들어줬습니다 그냥. 음, 뭐 의자도 없죠? 음, 서서 먹어야지 밥은. 자, 그럼 뭐, 네, 다 지었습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음, 음, 음. 아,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 뭐 이 정도? 네, 다 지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못 보여드린, 네, 이런 지붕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메라에 하도 못 잡아가지고, 네, 좀 이런 거 해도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아무리 따라지는 강좌 아니더라도, 음, 이런 식으로. 그리고 네, 전체 샷 들어갑니다. 근데 약간, 음, shader가 바뀌었죠? 이 shader가 약간 따뜻한 분위기? 따뜻한 필터 같은 그런 효과가 있어가지고 더 좋더라고. 이게 더 어울리더라고. 음. 그럼 이렇게 네, 다 만들어 보았고, 다음 영상은 네, 건축 강좌로 오랜만에 돌아올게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